아빠, 엄마, 강의 신에게 받은 경단이야. 오도사, 오 도우상, 오가하상, 몰았다 아빠, 엄마, 강의 신에게 받은 경단이야. 오도오 강의 신에게 받은 경단이야. 오도사, 오 강의 신에게 받은 경단이야. 오도사, 오 강의 에단오오 강의 신에게 받은 경단이야. 아빠, 엄마, 강의 신에게 받은 경단이야. 오도사, <봐라> 오 도우상, 오가와상, 몰았다 아빠, 엄마, 강의 신에게 받은 경단이야. 오사오가 강의 신에게 받은 경단이야. 오 강의 신에게 받은 경단이야. 오도사, 오 강의 에사오가 강의 신에게 받은 경단이야. 이걸 먹으면 인간으로 되돌아올 수 있어 분명히. 오 다벨레바, 닌겐이 모도레리오, 코레오 바닌이 모도레리오, 토 이걸 먹으면 인간으로 되돌아올 수 있어 분명히. 코레오 바닌이 모도레리오, 토 이걸 먹으면, 인간으로 되돌아올 수 있어, 분명히. 이걸 먹으면 인간으로 되돌아올 수 있어. 분명히. 이거 먹으れ 인간이 戻れるよきっと.これを食 이걸 먹으면 인간으로 되돌아올 수 있어. 분명히. 이걸 먹으면 인간으로 되돌아올 수 있어, 분명히. 아빠 엄마 어디에 있어? 아. 나쁜 꿈. 도도상 어디 가? 야나유메. お父さ오お母さんどこ? 하. 야나유메. 아빠 엄마 어디에 있어? 아. 나쁜 꿈. 오우상오상코 아, 야나, 유메. 아빠, 엄마, 어디에 있어? 아, 나쁜 꿈. 오우상 오가상, 토코. 아, 야나, 유메. 아빠, 엄마, 어디에 있어? 아,

린 아무도 없어. 린, 다름이나. 린, 다이나린 아무도 없어. 린, 다름이나. 린, 이린 아무도 없 이나아 정말로 바다가 되어 있다 아本当に海になってる아本当に海になってる아 정말로 바다가 되어 있다 아, 정말로 바다가 되어 있다. 아, 정말로 바다가 되어 있다. 바다가 되어 있다. 곤톤이우미니나테르 여기에서 아빠 있는 곳이 보인 있는 곳이 여기에서 아빠 있는 곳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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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こからお父さんたちのとこ見えるんだ.ここからお父さんたちのとこ見えるんだ. 여기에서 아빠 있는 곳이 보인다. 카마지가 벌써 불을 지피고 있어.

가마지이가 벌써 불을 지피고 있어. 가마지이가 모히오 타이테르. 마이가 모히오 그렇게 자버린 건가そんなに寝ちゃったのかなそんなにちゃったのかな 그렇게 자버린 건가?そんなに寝ちゃったのかな. そんなに寝ちゃったのかな。그렇게寝ちそんなに寝ちゃったのかなそんなに寝ちゃったのかな그렇게寝ちゃ버린건가そんなに寝ちゃったのかなそんなに寝ちゃったのかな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ねをお願いします 채널 등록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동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는 후원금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